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10월 8일 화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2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히스기야가 아수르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이후에 어느 무렵 병에 들게 됩니다. 그리고 거의 죽을 때까지 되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집니다. 그러자 이제 이사야가 그에게 와서 말하죠. 야, 너 이제 죽게 됐어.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꼴인데, 야, 너 죽게 됐으니까 이제 집안일을 모두 정리해라. 너가 다시는 회복되지 못할 거야. 라는 부정적인 메시지를 던지게 됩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그때 결정하는 그의 선택은 얼굴을 벽 쪽으로 돌리고 주님께 기도하고 아뢰입니다. 주님, 주님께 빕니다. 제가 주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아온 것과 온전한 마음으로 순종한 것과 주님께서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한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나서 히스기야는 한참 동안 흐느껴 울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기도의 능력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아수르와의 전쟁에서도 기도함으로써 승리할 수 있었고, 이제 그가 거의 죽을 병에 걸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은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을 걸고 그가 하나님을 따라왔던 삶을 걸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것이지요. 우리에게도 이제 언제나 이 기도하는 삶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믿고 그 기도의 능력을 믿으신다면 우리는 언제나 주님 앞에 나아가 얼굴을 벽 쪽으로 돌리고 울며 기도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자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은 내가 너를 고쳐주겠다라는 것이죠. 내가 너를 성전 위에 올라갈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약속을 던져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보여주는 여러 가지 이적들이 등장하는데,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바로 기도입니다. 아침부터 우리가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면은 이제 그를 믿겠다라고 하는 선언이고, 그 선언 속에서 내가 말씀을 따라가고 그를 내가 믿는다면 이제 우리의 삶 속에서 그를 붙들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싸매시고 이끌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삶의 문제와 어려움 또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살아계신 주님을 믿습니다. 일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여전히 역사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살피시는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싸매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